안녕하세요, 피커셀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좀 요새 트렌드한 제품을 가지고 설명을 좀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서 왔는데요. 지금 인스타나 유튜브 영상 쇼츠를 보면은 지금 어떤 게 되게 핫해요 하면서 지금 트렌드가 있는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거를 저도 이제 좀 봤는데, 이거를 수입할 때 그러면 도대체 얼마가 들까, 비용이 얼마나 들까, 이렇게 같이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 우선은 지금 제가 설명드리기 전에 지금 요새 뭐가 핫하지, 뭐가 요새 트렌드지 하고 보면은 키보드 꾸미기, 아니면은 핸드폰 케이스 꾸미기, 아니면은 또 볼펜 꾸미기, 이렇게 등등 꾸미는 다이 제품 이런 것들이 많이 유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동대문 시장 같은 데를 가면은 볼펜 꾸미기 같은 경우가 가장 붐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데, 자, 이 볼펜에다가 자기가 원하는 파츠 비즈들을 사가지고 이렇게 껴서 나만의 볼펜을 제작하는, 꾸며보는 그런 이제 시장이 굉장히 형성이 잘 돼 있어 가지고 동대문 시장은 그거 하느라고 다들 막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말하는 꾸미기 제품들, 볼펜이라던가 아니면은 케이스라던가 아니면 키보드라던가 이렇게 조금 몇 가지 순차적으로 좀 알아보면서 도대체 이제 수입할 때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면은 조금 비용이 들어가고 어떻게 갖고 오면 좋을까, 아니면은 지금 이 현재 상황에서 내가 차지할 수 있는 영역은 없을까, 이렇게 아니면 준비할 수 있는 건 없을까, 같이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볼펜 꾸미기를 먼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보시면은 이 볼펜에다가 이렇게 자기만의 비즈를 꽂아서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꾸미기를 하기 위해서는 제일 첫 번째로 볼펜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볼펜을 이제 수입하기 위해서 볼펜 먼저 알아볼게요. 볼펜 꾸미기를 검색 한번 해볼게요. 볼펜 꾸미기라고 검색만 해도 지금 이런 볼펜들이 지금 바로 보이죠. 자, 그러면은 이런 단가들을 보면은 0.06 위안 아니면은 이렇게 좀 비싼 거는 1.96, 좀 더 내려볼까요? 이렇게 간단한 것들은 0.4, 0.6. 보통 지금 금액대를 보면은 0.5위안에서부터 1.5위안 이렇게 평균적으로 조금 가격이 움직이고 있는 거를 알 수가 있는데요. 러프하게 잡아보면은 중국 돈으로 1위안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은 대략 볼펜 한 개당 지금 현재 환율로 생각하면은 205원에서 207원 정도 하겠네요. 그럼 볼펜 하나에 205원에서 207원이 되는 건데, 물론 이거는 이제 기본 한 개의 가격이고, 이거를 1000개를 사던가 10,000개를 사던가 이거에 따라서 이제 가격의 할인율은 달라지겠죠. 물론 이제 도매로 구매를 하게 되면은 당연히 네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할인하는 영역은 자기가 이제 역량을 발휘하거나 아니면은 에이전시나 수입 대행사를 통해서 얼마나 깎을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 차이가 있는 거고, 보통 요런 제품 하나만 찍어 볼게요.
이렇게 여러 가지 제품 색상별 옵션이 다 있고, 그 다음에 총알 유형은 1.0, 그럼 두께를 말하는 것 같은데요. 그럼 두께 하나당 색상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10가지 있는 건데, 보통 이런 거는 1.6위안으로 나와 있지만은 네고로 한다면은 보통 1위안까지 내려갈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습니다. 수량이 많으면은. 그러면은 이렇게 된 것들을 가지고 부피를 좀 봐볼까요? 포장 정보를 한번 볼게요. 포장 정보도 이렇게 나오는데, 이런 제품은 보통 이제 CBM이 0.03 뭐 아니면은 0.04 이렇게 1CBM이 한참 넘지가 않습니다. 1000개를 구매해도 CBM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CBM을 간단하게 이제 계산할 수 있는 사이트도 많이 있어서 그것들을 활용해서 좀 CBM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예를 들어서 아무리 많이 사서 5000개를 샀는데 1CBM 정도 나왔다. 물론 1CBM도 안 나오겠지만은 그렇게 하면은 운임비는 뭐 대략 80불에서 뭐 90불 사이 이렇게라고 가정한다면은 이제 한 개당 이제 볼펜에 들어가는 해운 비용까지 이렇게 코스트가 나오겠죠. 그러면은 이런 경우에는 대충 이제 1000개, 2000개 이렇게 구매하기는 좀 힘들고 1만 개 단위로 움직여야지 조금 가격이 할인이 잘 되고 운송비 허수도 또 최대한 줄일 수 있는 여지가 있어서 그렇게 1만 개 단위로 조금 움직이는 편이고요. 이렇게 해서 만약에 1위안짜리를 1만 개 정도 갖고 온다 하면은 대략 한 볼펜 하나에 350원 그래서 한 400원 사이에 한국에 도착하는 단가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가격으로 이제 생각해서 판매를 한다면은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는 동대문 시장에 이제 가격대 형성된 것과 내가 만약에 이걸 수입해서 온라인으로 이제 판매를 시작한다면은 얼마에 팔면 좋을까, 이런 것들을 확인해서 이제 가격 비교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볼펜 꾸미기를 했으니까 이제 볼펜에 들어갈 비즈 같은 것도 확인을 해봐야겠죠. 비즈를 한번 일단 검색해도 굉장히 많은 이렇게 파츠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거는 뭐 0.05, 뭐 더 저렴한 것도 0.06, 이렇게 간단한 거는 0.06까지도 있는데요. 이런 건 보통 그런 100원 언더의 제품인데, 이런 100원 언더의 제품들은 소포장 그냥 OPP 봉투에다가 깔끔하게 담았던가 아니면은 벌크로 이렇게 OPP 봉투에 뭐 대량으로 담겨 있던가 이런 식으로 마대자루로 대부분 넘어오는 케이스가 많아요. 그래서 이거 한 마대에 뭐 이제 뭐 1만 개 아니면은 뭐 2만 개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사실 운송비는 그래도 똑같이 뭐 80불에서 70불 사이로 똑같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 운임비를 생각해서 뭐 2만 개가 담겨 있는데 70불 나가는 거랑 뭐 10,000개 담겨 있어서 70불 나간 거랑은 좀 차이가 많이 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담을 수 있을 만큼 마대자루를 많이 담아서 들어온다면은 이런 파츠 비즈들은 뭐 이제 저렴한 거는 뭐 30원, 40원에서 뭐 비싼 거는 뭐 100원, 200원 이렇게까지 금액이 형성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은 아무래도 이제 디자인이 많고 그 다음에 종수도 많고 가격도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 이제 나 혼자 개인으로 하시기에는 조금 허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사람들의 취향이 제각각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비즈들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디자인별로 다 모아서 판매를 하시려고 하다 보면은 너무나도 종수가 많아집니다. 지금 핸드폰 지하상가에 보면은 지하상 이제 케이스 판매하는 것들만 봐도 엄청나게 많은 디자인을 갖고 있거나 액세서리 파는 것도 엄청나게 많은 액세서리들을 갖고 있는데, 그만큼의 물량을 갖고 와서 팔 수 있는 장소가 확보가 돼 있거나 아니면은 공간이 있다, 사람들이 와서 하나하나 비교하면서 골라볼 수 있다, 그 정도의 이제 장소가 있다면은 충분히 해볼 만한 여지가 있지만 그게 아니고 온라인으로 이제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조금 어려운 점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조금 같이 의견을 좀 드리고 싶은 바예요. 나는 그래도 온라인에서 이거를 잘 팔 수 있을 것 같다, 노력해서 좀 쉽게 판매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하면은 대충 지금 계산한 예산으로는 한 500만 원 언더면은 충분히 꾸미기 시장을 구성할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이 들고 있거든요. 지금 이게 시장이 워낙에 붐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비즈는 문제가 없는데 볼펜, 이 심에 대해서 조금 재고가 <laughs> 수급이 안 될 수도 있다고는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염두해서 시장을 좀 확인하면 좋으실 것 같고, 반대로 이런 붐이 있고 이렇게 <clears throat> 한창 인기가 많은 제품은 시즌을 타고 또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서 접근하시는 거를, 뭐 저는 지금 시장이 핫하니까 이렇게 설명을 드린 거지만은 이게 또 언제 꺼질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고려해 가지고 잘 준비를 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로는 키캡. 다들 키보드를 많이 사용하시는데 키보드도 이제 꾸미는 시대가 왔습니다. 뭐 키캡 이렇게 해가지고 키보드의 어느 일부분 아니면 잘 사용하지 않는 뭐 그쪽 버튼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키캡만 갈아 껴가지고 이렇게 키보드를 꾸미는 시대가 왔는데요. 일단은 키보드 같은 경우도 키캡 꾸미기니까 키캡이라고만 검색을 해도 좀 많은 제품들이 나올 것 같은데요. 좀 예쁜 키캡을 찾아보면은 여기도 있네요. 이거는 ESC 이제 버튼에다가 좀 끼는 키캡인 것 같은데 8.8위안, 여기는 이제 키보드 고양이 발톱 모양의 키캡, 여기는 레고 블럭 모양의 키캡, 이런 식으로 다 키캡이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사실 온라인에서 판매하기도 좀 좋다고 보여지고 있어요. 왜냐면은 엄청나게 많은 디자인은 필요한 것도 아니고 버튼 하나에 대해서 뭐 한 20종, 30종만 하더라도 그렇게 큰 금액이 들어갈 것 같진 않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지금 레고 모양과 고양이 모양의 이제 화살표 버튼에 키캡이 있다고 가정하면은 이 7위안과 5위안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평균값으로 그럼 6위안으로 가정했을 때 우리가 이런 제품들 갖고 올 때 얼마가 들까 한번 제가 차트로 한번 계산을 대략적으로 한번 내볼게요. 예를 들어서 6위안의 제품이 있고 이거는 수량은 저희가 몇 종을 할까요? 10종을 해보겠습니다. 10종을 해보고 그 다음에 각 개수당 100개만 해보는 걸로 해볼게요. 그러면은 총 수량은 1000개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총 위안은 6000 위안이 나올 건데 이걸 하나로 환산하면은 대략 120만원 이렇게 금액이 나오고 이게 이제 제품 원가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부가세도 붙을 것이고 운임비도 붙을 것이고 관부가세도 붙을 것이고 그다음 원산지 뭐 증명 비용이라든가 뭐 이런 것까지 다 기본적으로 가정하면은 뭐 수입 고정비, 관세사비 뭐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하면은 대략 10만 원 정도 나오고 그다음에 요거 아무리 해도 운임비가 제일 저렴하게 나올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12M으로 가정했을 때 기본적으로 0.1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요 금액이라고 가정하면은 147만 9,250원이 나오는데 대충 이거를 1000개로 나온다고 하면은 개당 반올림을 해서 1,480원 정도가 이제 나오겠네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이 키보드 캡 이거 화살표 모양 꾸미는데 들어가는 우리 수입 총 비용은 1,400원에서 1,500원 정도 나온다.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1,000개를 해서 조금 이제 금액이 높아 보일 수 있는데 수량을 많이 하면 할수록 운임비나 호수가 떨어지는 거는 더 저렴해지니까 특히 고정 비용이 이제 변함은 없거든요. 예를 들어서 관세사 비용이라던가 뭐 BL 서류 발급비 이런 것들 10만 원 나가는 거는 고정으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수량을 많이 하면 할수록 이거를 이제 나눠 갖는 비중이 이제 적어지기 때문에 금액이 더 저렴해져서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면은 저희도 구매할 수 있는 단가가 1,000원 미만으로 떨어진다면은 이런 제품이라던가 뭐 더 저렴하게 또 판매하고 있는 제품도 충분히 경쟁력 있게 수입해서 판매를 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난 이번에 한번 키캡 시장을 한번 해볼까 이렇게 준비하셔도 그렇게 큰 금액의 자본이 들어가지 않고 충분히 해볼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뭐 예산을 150에서 200만 원 언더로도 충분히 해볼 수 있으니까 나는 이제 이렇게 좀 한번 해보기 위해서 투자를 한번 해보겠다 하시면은 요 정도 하셔도 되고, 이거보다 난 좀 더 저렴하게 하고 더 적게 하고 싶어 하셔도 이제 반응을 보기 위해서 충분히 뭐 50만 원, 뭐 이렇게 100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충분히 제품을 접근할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특히 뭐 이제 추가적으로 인증을 받거나 뭐 해야 되거나 그런 것도 없기 때문에 깔끔하게 조금 할 수 있다. 그리고 이 키보드뿐만 아니라 이 키캡을 가지고 키링을 만드는 다이도 요새 좀 인기가 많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파생 상품으로 연관돼서 좀 이제 보여줄 카테고리도 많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템은 초보자가 하기에도 충분히 접근성이 좋다, 이렇게 조금 판단이 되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왜 너는 안 해? 라고 하시면은 저도 할 말이 없지만은 저는 이제 에이전시로서 좀 하고 있는 아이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언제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이렇게 수입해서 갖고 오려고 하는 중간 무역상이어서 저를 통해서 또 이것도 수입을 좀 궁금하다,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저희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이 제품 진짜 저도 이미 알아봤기 때문에 더 쉽게 빠르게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이제 카카오톡 채널에 친구를 추가하셔서 피커셀 영상 보고 왔습니다, 키캡 문의 드려요 라고 해주시면은 제가 뭐 5초 만에라도 답변을 꼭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